자, 여기 집합 사이의 포함 관계도 얘기 다 했어, 그치? 부분 집합 얘기도 했고. 자, 같을 때 어떻게 되느냐? 자, 이거 봐봐. A가 B에 포함되고 B도 A에 포함될 때, 서로서로 포함될 때, 그때는 A하고 B가 같아야지만 서로서로 포함될 수가 있겠지. 중요해 엄청. A가 B에 포함되고 B가 A에 포함될 때 A와 B는 서로 같다는 거야. 그냥 직관적으로 봐도 이해할 수 있어. 아, 그렇겠구나, 이렇게. 자, 부분집합도 얘기를 했고요. 부분집합의 개수도 얘기를 했어, 그치? 여기 부분은 나중에 한번 읽어봐봐. 자, 그래서 필수 예제 4번을 보자. 자, 원소의 개수가 0개인 부분집합은 공집합. 하나밖에 없지.
네.
원소의 개수가 1개인 부분집합은 이렇게 3개 있겠지. 원소의 개수가 2개인 부분집합은 이렇게 3개 있겠지. 원소의 개수가 3개인 부분집합은 이렇게 있겠지. 자, 짝수를 포함하는 부분집합의 개수. 자, 짝수는 2밖에 없지? 그러니까 2를 포함하는 부분집합의 개수는 2의 제곱개. 맞니? 자, 여기서 옳지 않은 것은 공집합은 A의 부분집합입니까? 를 물어보는 거지? 맞니? 틀리니?
맞아요.
맞지? 자, 2라고 하는 원소, 2라고 하는 원소가 아니라 이렇게 생긴 원소가 A에 있는지를 물어보고 있는 거지. 맞니, 아니?
맞아요.
맞지? 여기 있지? 자, 0과 1이 A의 원소입니까? 또는 0, 1을 포함하는 집합이 A의 부분집합입니까? 를 물어보고 있는 거야.
맞아요.
맞지? 0, 1이 원소로 있잖아, A는. 자, 1, 2를 원소로 가지고 있습니까? 를 물어보고 있는 거고, 1, 2를 포함하는 부분집합이 집합이 A의 부분집합입니까? 를 물어보고 있는 거야. 맞니, 틀리니?
틀렸어.
틀렸지? 1, 2가 없잖아.
네.
그치? 이게 맞으려면은, 그치?
괄호 하나 더.
가로를 하나 더 이게 써주던지, 아니면은 얘를 이렇게 바꿔도 되지.
네.
자, 5번은 맞지?
네.
그래서 답이 될 수 있는 건 4번이다 이거야. 이제 이런 거 안 틀리겠지?
자, A가 B에 포함되고 B가 A에 포함될 때 그 말은 A 집합하고 B 집합이 서로 같단 소리야. 자, 이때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값을 구해라. 자, 4가 있지? 7이 있지? 7이 있고 5가 있지? 그럼 얘는 얼마 돼야 돼?
5,
5가 돼야 되겠지. 그럼 B 플러스 2가 4가 돼야 되겠지. 그럼 A는 A 빼기 2가 5가 돼야 되니까 A는 7이 돼야 되고 B 플러스 2가 4가 돼야 되니까 B는 2가 돼야 되겠지. 이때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제곱하고 제곱하고 7, 7, 49, 53 이렇게 되겠지. 자, 2번. 자, 1 있지? 자, 여긴 4 있는데 여기 4 없지. A는 4가 돼야 되고 B제곱 빼기 1이 3이 돼야 되지. 자, B제곱 빼기 1이 3이니까 B제곱은 4.
2,
B제곱은 4.
B는 2,
B는 플러스 마이너스 2지. 그치? B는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자, A는 4고 B제곱은 4니까 A제곱은 16. 16 더하기 4니까 20 이렇게 되겠지 뭐. 자, 표시 7번. A집합은 1, 2, 3, 4, 5를 가지고 있는 집합이지? 자, 진 부분 집합 중 1하고 4를 모두 포함하는, 자, 1하고 4를 모두 포함하는 집합의 개수. 자, 2, 3, 5 가지고 부분 집합 만들어야 되지? 그래서 2의 세제곱개.
마이너스.
그치, 마이너스 1을 해줘야 되겠지. 자, A의 부분 집합 중 1, 2는 반드시 포함하고 5는 포함하지 않는. 자, 1, 2는 포함하고 5는 포함하지 않는. 자, 1, 2는 반드시 포함하고 5는 포함하지 않는. 그러면은 2의 제곱개 4개가 되겠지.
이거 포함하고 포함.
자, A 집합, B 집합, C 집합이 모두 조건 제시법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 이때 A 집합 안에 B가 포함되어 있고 B 집합 안에 또 C가 포함되어 있대. 그럼 C는 또 A에 포함되어 있겠지. 응? 이때 정수 AB의 값을 구해라 라고 되어 있어. 자, A부터 수직선상에다 표현을 해보자. 마이너스 1과 4 사이야. 자, 등호 없을 때는 구멍 뚫어서 표현을 하는 거지. 이렇게. 얘가 지금 A거든. 여기 안에 B가 있어야 돼. A와 B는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요게 이제 B가 돼. 그 안에 C가 있지.
네,
C는 0부터 3까지. 자, 지금 여기가 A가 되고 여기가 B가 되는데 A는 그러면 마이너스 1보다는 크거나 같아도 되지. A가 마이너스 1이 되어도 A 바깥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거든. 그 다음에 0보다는 작거나 같아도 되죠. 아, 예, 잠시만. 0이 되면 안 되지. 0보단 작아야 되지. 잘 봐. 지금 B는 0을 포함하는데 A가 만약에 0이 돼버리면 이 B집합은 0은 포함하고 있지 않은데 요 안에 있는 C집합은 0을 포함하고 있지. C집합이 B에 포함돼야 되는데 C는 0을 포함하는데 B는 0을 포함하고 있지 않아. 그럼 안 되겠지. 그러니까 0보다는 작은 쪽에 있어야 돼. A가. 그럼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작은 정수는 뭐밖에 없어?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1밖에 없지. 그 다음 B는 4보단 작아야 돼. B가 만약에 4가 돼버리면 A는 4를 포함하고 있지 않은데 B는 4를 포함하고 있지. B가 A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A가 4가 없는데 B가 4가 있어 버린다고. 그럼 B가 더 커버린단 말이지.
네.
그러니까 B는 4보다 작아야 돼. 그 다음 3보다는 크거나 같아도 되지. 그럼 이 사이에 있는 정수는 3밖에 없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 B는 3 이렇게 되는 거야.
네.